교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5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신 예수님 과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설교의 제목은요, 오직 예수라고 제가 붙여보았습니다. 자, 함께 5과 공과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논쟁 사건에 대해서 같이 배웠죠. 남겨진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함으로 인해서 서기관들과 논쟁이 벌어졌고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다룰 본문은 변화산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이 변화산 사건이 어떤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받게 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해 보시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왼쪽 그림의 하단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전체 지도가 보이는데요. 갈릴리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큰 화면으로 보시면 갈릴리 7시 방향에 아래쪽에 보시면 다볼산이라고 있죠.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높은 산이 어디냐? 전통적으로 다볼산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다볼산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주변이 다 평야 지역이고 낮은 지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다볼산은 굉장히 높은 산처럼 그렇게 보이게 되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행적지를 따라서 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 다볼산 정상에도요, 변화산 사건을 기념하면서 변화산 교회라고 세워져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화되신 그 변화산 사건을 기념하면서 벽화로 그려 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음에 성지순례를 가시게 되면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렇게 이제 변화산에 오르셔서 예수님은 아름답게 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셨습니다. 얼굴이 빛과 같았고 옷이 휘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근데 예수님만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옆에 모세와 엘리야도 같이 있었습니다. 구약을 대표하는 두 인물 모세와 엘리야는 각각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가? 모세는 구약의 율법을 대변하는 자로 서 있고 엘리야는 모든 선지자들의 대표로 지금 서 있습니다. 그 구약의 모세 오경을 대표하는 그 율법의 상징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예수님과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다. 이것은 구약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지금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모세로 상징되는 율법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셨고 또 엘리야가 상징하는 모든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는 베드로가 너무나 감격스러운 나머지 예수님, 내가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각각 세 개의 초막을 짓겠습니다. 여기가 좋습니다. 하고 그렇게 감탄하고 있었죠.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렸습니다. 이 예수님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그의 말에 듣고 순종해야 한다. 예수님의 권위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직접 인정해 주셨습니다. 결국 이 음성을 듣고 베드로가 눈을 떴을 때는 모세도 엘리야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만 보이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니라. 오직 예수. 이것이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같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예수님은 산에서 어떤 모습으로 변형되셨습니까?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자, 2절 말씀에 보니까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변형되신 이유는 첫 번째, 육신을 입기 이전에 본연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영광스러운 모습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장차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미리 우리에게 예고해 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영광스럽게 변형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가 알려주셨습니까? 예, 1차적으로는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서 알려주셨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의 음성을 알려주셨습니다. 네, 우리 5절 말씀은 우리가 같이 읽었죠. 그래서 하늘의 음성으로 직접 하나님께서 증명해 주셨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베드로는 신비한 체험을 하면서 누구를 위해서 초막을 짓겠다고 했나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누구만 보였나요? 네, 베드로는 예수님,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짓겠다고 말했습니다. 너무나 모세와 엘리야도 위대한 선지자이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터치해 주셨을 때, 만져 주셨을 때에 그가 오직 깨어나서 눈을 들어보니 오직 예수님만 보였다. 이 구절 8절은 중요하니까 다 한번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오직 예수만 보였다. 그 위대했던 모세와 엘리야도 다 사라지고 우리에게 남겨진 것은 오직 예수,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은혜의 빛만이 우리에게 비추어진다는 사실을, 이 사실을 오늘 설교에서 강조하게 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오직 예수라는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정답은 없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말할 수 있도록 한번 기다려 주십시오. 학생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선생님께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거죠. 내 삶에 중요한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가족, 부모님, 교회, 학교, 직장 등등 사실 우리에게 중요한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내 삶을 가장 이끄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시다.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없을 거예요. 사랑하는 부모님조차 결국에는 우리의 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 삶의 영원한 순간까지 우리를 이끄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시고, 예수님은 나의 목자시고, 예수님은 나의 친구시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이다. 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아, 오직 예수, 내 삶의 오직 예수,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공과 공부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